자, 칠십육 번 영상. 이번에는 테러 조직의 한번 특성 살펴보겠습니다. 테러 조직은 크게 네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전문성, 정확 치밀성, 동심원적 구조, 폐쇄성 또는 폐쇄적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전문성은 경호조직의 특성과 똑같죠? 어, 테러 조직도 굉장히 전문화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동심원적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걸 중심으로 살펴보는데 전반적으로 먼저 한번 살펴보고 동심원적 구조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문성이란 건 테러 조직도 테러를 성공시키거나 누구를 암살하는 게, 암살이 성공하는 게 목적이죠. 그러니까 목표 달성에서는 역시 전문성을 띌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테러 조직도 지도자 조직, 행동 조직, 직접 지원 조직, 전문 지원 조직, 수동 지원 조직, 적극 지원 조직 등으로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각 분야별로 전문가가 존재한다는 얘기죠. 정확 치밀성은 테러는 성공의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거기에 따라서 행동을 한다는 거죠. 대표적인 건 구일일 테러 성공했습니다. 구일일 테러를 할 때 테러범을 선발할 때부터 굉장히 어, 엄격한 심사 기준을 거쳐서 자기 자신이 어, 조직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희생정신이 있는 사람, 몸을 바칠 수 있는 가미가제 같은 정신을 가진 사람을 먼저 선발합니다. 선발한 다음에 항공기 테러를 하기 위해 가지고 테러범을 선발한 테러 요원을, 요원이죠. 요원을 미국의 항공학교에 보내서 조종사 교육을 받게 했습니다. 조종사 교육을 받게 한 다음에 치밀한 계획을 세워서 구월 십이일, 구일 테러 때 네 대의 비행기를 동시에 탈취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항공기는 어, 조종사, 조종사 좌석에 문이 없었습니다. 문이 없어서 뭐 예를 들면 고객들이 승무원, 승무원 고객들이 손님들이 마음대로 볼 수 있었습니다. 항공보안이 엉망이었죠. 그걸 이용해서 테러범들이 항공기 안에 들어가서 조종석을, 조종사를 어, 제압을 하고 완전 비행기를 탈취한 거죠. 그래서 그 비행기를 뺏어서 이 조종사 교육을 받은 테러범들이 항공기를 몰고 바로 세계무역기구를 충돌했습니다. 두 대 비행기가 충돌했죠. 그 다음 동시에 에, 펜타곤 미국 국방성 건물에도 또 한 대가 충돌했어요. 네 대 비행기를 동시에 납치했습니다. 이 정확한 정확 치밀성이죠. 아시겠죠? 자, 동심원 구조. 이거 제일 중요합니다. 테러 조직은 지도자 조직을 중심으로 해서 다음 순으로 동심원적으로 결합되어 있다. 자, 지도자 조직이 가운데 있습니다. 가운데 있으면 그 동심원이죠. 그 다음에 그 밖에 행동 조직이 있습니다. 직접 실행하는 것이죠. 못 맞춰. 예를 들면 비행기를 몰고 충돌한 조직이 있습니다. 직접적 지원 조직이 그 밖에 있습니다.
인적 물적 예산을 지원하는 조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문적 지원 조직이 있습니다. 그 밖에 수동적 지원 조직이 있습니다. 정치적 배후 세력이 있습니다. 폭력이나 테러를 은연중에 지원하는 수동적 지원 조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적극적 지원 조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러 조직은 지도자 조직, 행동 조직, 직접 지원 조직, 전문 지원 조직, 수동적 지원, 적극적 지원 조직이 구성되어 있는데 이 순서 지금까지 시험에 나온 적 없는데 외워둬야 됩니다. 안에서부터 밖으로 지행, 직전, 수적 외워야 됩니다. 지행, 직전, 직전, 수적 이 순서로 동심원 구조를 이루고 있다. 자, 경호 조직은 피라미드 조직, 계층제 조직인데 테러 조직은 원형 조직입니다. 원형. 동심원 구조를 갖고 있다. 독특합니다. 피라미드 구조, 계층제가 아니다. 요거 주의하시고 지행, 직전, 수적, 지행, 직전, 수적 입에서 줄줄 나오도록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폐쇄성입니다. 테러 조직도 경호 조직과 마찬가지로 외부에서 일반인이 알 수 없도록 해야 됩니다. 테러 조직의 수장이 누군지, 내부 세, 세부 밑에 지휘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하부 조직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죠. 철저히 점조직으로 운영됩니다. 그래서 테러범을 잡아도 그 상부 조직이 어디에 있는지, 상부 라인이 누군지, 지휘자가 누군지 잘 몰라요. 간첩 조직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매우 폐쇄적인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호 조직하고 공통점, 폐쇄적인 거하고 전문성하고 공통점이죠. 그렇죠? 공통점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까지 테러 조직의 특성과 경호 조직의 특성 두 가지 일단 비교해서 한번 암기해 두시고요. 이해해 두시고 암기해 두시고, 어, 다음 시간에는 경호 조직의 구성 원칙 다음 영상에서 한번 조금 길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